오, 오늘은 ultimate 치, 치즈 포켓 라지 사이즈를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신없이 먹, 먹다가 이제 시작되는 피자 먹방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막 먹다가 어, 다 식긴 했는데 지금 든 피자는 이렇게 생겼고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
네고왕 피자는 뭐뭐가 같이 오나요?
음, 뭐 스파게티, 음, 그다음 피클 두 개, 그다음 어, 피자, 콜라 등입니다. 원 플러스 원이라는데
어, 잠깐 다시. 음.
아, 일단 먹고.
먹어.
여기에서, 아, 여기에서 여기까지 먹은 것 같아요.
음.
자, 그럼 그, 그 뭐더라? 어?
스파게티.
어, 스파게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. 어? 잠깐만요. 이게 꿀인 것 같아요.
음, 음,
꿀 맞네.
음. 달고 맛있다고 엄마 말해줬잖아. 먹어보라고 끝까지. 거기가 더 제일 맛있다고.
어? 어? 아!
맛이 어떤가요?
그냥 케첩 맛.
피자.
아, 꿀 같은데 꿀이 아닐 수도 있어요. 흘러내려라.
맛있어요?
응. <laughs> 여러분도 네고왕 도전해보십시오. 아!
<laughs>